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멜로디걸입니다. 이번 게임 실황 다시 그리는 시간. 이번에는 12 경연 전 준비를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미리 요 스토리, 요거 11화 이거 이제 그 림 연습 같은 거는 패스 미리 해뒀습니다. 스토리를 열어뒀으니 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하죠. 한가로이 캠퍼스를 거니는데 별들의 경연 관련 소식만 보이고 보이고 들렸다. 행사가 바짝 다가왔다는 게 피부로 느껴졌다. 어디선가 많이 듣던 목소리가 또 들렸다. 멀리서도 시끌시끌한 걸 보니 역시 재한 선배네.
이만하면 많이 했잖아. 회장님, 나 집에 좀 보내주라. 몸살 날 것 같다고.
엄살 떨지 마. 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
아, 이번엔 진짜 아파. 그리고 이번 경연은 이상하다는 거 회장도 알고 있잖아.
재한 선배? 무슨 일 있어요? 재한 선배는 나를 보고 반색했다.
어, 후배님! 후배님 잘 왔다. 내 얘기 좀 들어봐.
아, 이거 왠지 내가 들으면 곤란한 얘기일 것 같은 느낌이. 정재한은 바싹 내 쪽으로 다가와 목소리를 낮추고 소곤거렸다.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어.
음. 하지만 카이로스 선배가 가만히 두고 볼 리 없지.
정재한, 소곤거리지 말고 똑바로 말해.
으이구, 알았어. 후배님, 이번 경연 말이야. 문제가 많다니까.
신입생, 이 녀석이 하는 말 신경 쓰지 마. 경연이 앞당겨지는 바람에 일이 많아져 매사에 불만인 놈이니까.
네? 일정이 앞당겨졌다고요?
그래. 별들의 경연은 원래 1학기 중반에 개최됐거든? 근데 올해는 갑자기 개학 전으로 앞당겨진 거야. 일방적으로. 아니, 방학 중에 경연 준비라니 학생들한테 너무한 처사잖아.
카이로스 선배는 굳이 재한 선배의 말을 막지 않았다. 어쩌면 카이로스 선배 역시 이번 일로 불만을 품은 건지도.
그건 둘째치고 오늘 낮에 내가 강당 앞을 지나는데 안에서 무슨 기괴한 목소리들이 나더라고. 그래서 문틈으로 들여다봤더니 안에는 아무도 쥐새끼 한 마리도 없었어.
그럼 혹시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도 처음엔 그런 줄 알고 몇 번이고 다시 확인했다고.
좋아. 그게 사실이라 치고. 그럼 그 기괴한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주고받았지?
재한 선배는 멈칫하더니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답했다.
못 들었어. 아니, 내 말은 잘 알아들을 수 없... 그래도 사람 목소리는 확실했어. 아무튼 이 경연은 저주받았다고. 당장 멈추게 해야 해.
나와 카이로스는 말없이 시선을 교환했다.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다. 한동안 누구도 입을 열지 않았다.
저기 후배님? 회장? 지금 나 못 믿는 거?
딱히 할 말도 없고 그러고 싶지도 않았던 나는 침묵으로 일관했고 그건 카이로스 선배도 마찬가지인 듯했다.
으아! 지금 날 한심하게 여기는 거지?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나도 똑똑한 놈이야! 내가 학생회장이라고 했을 때 신입생 중에 의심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거든?
가서 일이나 해. 날 사칭한 건에 대해선 나중에 따로 얘기하지.
오, 똑똑한 재한 선배 자폭했네. 재한 선배는 아무 말도 못한 채 후리 죽어 그 자리를 떠났다.
신입생, 날이 어두워졌어. 쓸데없이 혼자 돌아다니지 말고 귀가해.
제 이름은 신입생이 아니고 여주. 그리고 선배는 방금 그 얘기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확실하게 증명할 수 없는 것은 뭐가 됐든 안 믿어. 그리고 증명할 수 없는 것일수록 미리 조심할 필요도 있겠지. 귀가하는 길엔 강당을 피해 멀리 돌아가도록 해, 신입생.
나를 걱정해주고 있다는 생각은 들었지만 카이로스 선배는 끝까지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나는 씻고 누운 뒤로도 이런저런 생각에 한참이나 뒤척이다 잠이 들었다. 아, 또 그 꿈이다. 모든 것이 그대로였다.
나비들은 반짝이는 날개를 팔락이며 일제히 날아오르고 하늘에서는 싸늘한 눈이 내려온 세상을 하얗게 덮고 있다. 황제가 소녀에게 말한다.
그는 더 이상 없다. 포기하고 얌전히 짐의 신부가 되어라. 너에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나눠주마.
실버 나이트는 여전히 설원에 쓰러져 있다. 그의 곁을 지키고 있는 것은 청금석 목걸이. 그가 소녀의 손에 쥐어줬었지만 산산이 부서져 버린 사랑의 증표뿐이었다.
그 누구도 너에게 상처 입히지 못하도록 내가 널 지켜줄게. 반드시.
여기까지는 늘 보던 내용 그대로였다. 그런데 그 순간 어둠 속에서 한 여자의 상이 맺혔다. 깊은 한이 서린 듯한 그녀의 모습은 더없이 처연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어딘지 모르게 낯이 익은 느낌? 아니 잠깐, 저 사람은? 체린? 소스라치게 놀라 꿈에서 깬 나는 떨리는 손으로 식은땀을 닦았다. 꿈에 새로운 인물이 나타난 것은 처음이다. 예전 같았으면 새로운 전기에 기뻐했겠지만 이번만큼은 그럴 수가 없었다. 체린이랑 똑같이 생긴 원혼이라니. 아, 다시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끼치고 싫다. 꿈속의 인물과 현실의 인물들이 겹쳐가니 불안하기만 했다. 그게 꼭 무슨 의미라도 되는 것 같아서 더 그랬다. 곧장 예신에게 전화를 걸어 이 일을 상담하고 싶었지만 너무 늦은 시각이라 분명 자고 있을 것 같았다. 때마침 휴대전화의 문자 메시지 알림음이 울렸다.
여주, 자니? 무슨 있어? 아직 앉아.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내일 경연장에 나 꼭 잘할게. 넌 할 수 있어. 분명 잘할 거야. 힘내. 고마워. 그럼 잘 자. 내일 봐. 문자를 보니 곧 불안하기만 했던 꿈의 내용이 중요치 않게 느껴졌다. 마음이 진정된 나는 나 자신에게 조용히 잘 자라고 말하며 잠이 들었다. 자, 별들의 경연. 오, 이제 뭔가 보여주네요. SNS. 그리고 갤러리. 자, 소환, 1회 소환 해주고, 이거 한번 볼까요? 뭐가 나올까? 와일카드. 예신의 와일카드가 나왔네요. 스알 나와주면 좋겠다. 아무튼, 작품 플러스 카드를 넣고, 작품 업로드 플랫폼에서 작품을 업로드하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이걸 터치? 갑자기 왜 거기서 나와요? 알았어요. 일단 이렇게 해주고 뒤로 가기. 다음에 여정. 이렇게 보여줬네요. 아무튼 재밌네요. 벌써 두근두근합니다, 여러분. 다음 스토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려요. 안녕.